안녕하십니까, 뉴로메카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뉴로메카가 투자 경고가 걸려있다 보니까 굉장히 흐름이 좀 지겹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명절에 좀 뉴로메카를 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제 명절이 끝나고 이제 목요일부터 어떤 식으로 우리가 좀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하시면은 우리가 이 투자 경고가 풀릴 때쯤에 확실한 매매에 대한 방향성을 우리가 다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월봉상의 흐름입니다. 저는요, 지금 뉴로메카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이유는 하나입니다. 23년도에 요 바닥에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들어온 거 보이십니까? 저는 이 바닥에서 들어온 거래량이 바로 매집에 해당하는 거래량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뉴로메카가 뒤에 2차에 대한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이해가 되셨어요? 저는 그래서 만약에 뉴로메카가 이 앞쪽에 이러한 매집의 형태가 없었다라고 하면 사실 촬영도 안 할 거고 그냥 매매하자라고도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우리는 지금 투자 경고가 걸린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투자 경고 이후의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이렇게 명절에 나와가지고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또 기운 낼 수 있도록. 그리고 댓글에다가도 나는 매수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매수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고, 나는 매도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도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또 참고해가지고 더 영상을 제작하는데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먼저 투자 경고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뉴로메카의 이제 투자 경고 지정에 대한 공시 내용입니다. 여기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해제 여부의 최초 판단일은 2월 25일 예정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물론 뭐 조건은요, 위에 세 가지에 대한 이 조건에 해당하지 않으면은 투자 경고는 풀릴 거예요. 근데 지금 먼저 1, 2, 3에 전혀 해당되지 않거든요, 현재까지는. 그래서 2월 25일 날 이제 풀리는 거니까 2월 26일 날부터, 언제죠? 날짜로 따지면은 2월 26일, 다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그래서 설날 있으니까 뭐 그렇게까지 막 길진 않을 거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 투자 경고가 걸리면은 문제가 뭐냐면 요것 때문에 그래요. 증거금률 100%.
이제 주식은요, 현금을 써가지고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신용이나 미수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런데 증거금률 100%가 올라가게 되면은 신용이나 미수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현금만 가지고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잘 보시면 요 네모칸의 구간이 신용이나 미수를 가지고 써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구간이에요. 그리고 나서 투자 경고가 걸리니까 바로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완전히 감소하죠. 그래서 주식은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돼요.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가격이 올라갈 때 거래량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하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정해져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가격을 좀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안 됩니다. 섭섭합니다. 그러면요. 여기 보세요. 이제 넓게 펼칠 건데 노란색 막대기들 보이시죠? 이게 매물대거든요. 그래서 주식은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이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래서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매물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유는 하나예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디가 가장 두꺼운 매물대예요? 바로 10만 원의 구간이죠. 그래서 뉴로메카는 10만 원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 거래량이 분명히 빵 하고 터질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원하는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 건 투자 경고가 풀릴 때쯤에 이제 이 뉴로메카의 수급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자, 최근에도 우리기술이라는 종목 혹시 매매를 하셨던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우리기술도 똑같이 뉴로메카처럼 투자 경고에 걸리다 보니까 횡보의 구간이 나오다가 결국은 투자 경고가 풀리면서 우리가 원하는 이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뉴로메카도 제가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해 주셔야 되는 가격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대략적으로 한 10만 원과 한 11만 원 구간 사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 구간이겠어요? 60분 봉상으로 갈게요. 저는요, 주주분들 기본적으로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걸 굉장히 선호해요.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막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양봉으로 빨간불은 들어오겠죠. 근데 아무래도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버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요 앞쪽의 구간에서 가서 보시면 완벽하게 지금 뭐예요? 추세가 상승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이 추세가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언제 매수를 하냐면 거래량이 감소하는 구간을 꼭 노리세요. 이거는 다른 종목들도 해당하는 거니까 한번 써먹어 보시면 진짜 유용하실 거예요. 물량 싸게 잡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어떤 구간이에요? 넓게 펼치면 그냥 말 그대로 횡보하는 구간이에요. 어떻게? 83,000원 구간과 요 10만원 구간에서 그냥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뉴로메카가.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열심히 물량을 매집해도 저는 좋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대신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언제 집중하시라고요? 요 11만원과 12만원 구간이 있죠. 요 구간이 이제 뉴로메카의 거래량이 빵하고 터지면서 올라가는 구간이에요. 제가 왜 이 가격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최근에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매도를 합니다. 한번 잘 보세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요 구간에서 매도하지 말고 버티셔야지 이 뒤에 나오는 신고가 돌파까지 가져가실 수 있을 거다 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는 겁니다. 맞나요? 자, 그러면 다들 매도가 어렵대요. 당연히 매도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왜? 매도할 수 있는 기회는 진짜 한 번밖에 안 나올 때가 많거든요. 근데 매수는 기회가 많아요. 자, 막말로 여기 네모칸에서 매수하나 요때 사나 어때요? 결국 올라만 가면 수익인데 매도 한 번 잘못하면요 못해요. 맞죠? 근데 다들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이걸 주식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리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떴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어떻게 매매하냐면 저 되게 쉽게 하거든요. 여기 파란색 화살표 뜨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렇게 조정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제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이제 올라간다라는 신호고, 그래서 최근에도 이런 식으로 1월에 노란색 화살표 뜨고 정확하게 거래량 감소한 구간에서 떴죠. 그리고 나서 쭉 올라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파란색 화살표가 딱 뜨니까 바로 조정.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뉴로메카가 노란색 화살표가 한 번 더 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바로 우리가 시원하게 상승하는 흐름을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죠. 지금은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하실 구간이 아니라 매도를 준비를 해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뉴로메카 구독자분들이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요, 그냥 단순히 타점 받아가라 이게 아니에요. 최소한 그래도 왜 올라갈 것 같은지 왜 떨어질 것 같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자세하게 설명은 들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고, 그리고 정확한 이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은 우리 뉴로메카 구독자분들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도대체 이 뉴로메카의 최종 목표가는 얼마가 되냐라는 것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그 전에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가지고 어떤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었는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뉴로메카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뉴로메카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이제 최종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우리 주주분들이 정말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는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 매물의 벽을 돌파를 할 때 결국은 우리가 원하는 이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이 보통 어떻게 움직이냐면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입니다. 이 파동을 그리는 이유는 결국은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집으로 들어왔었던 물량들 아직까지 뒤에 구간에서 전혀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것도 꼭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쵸? 그리고 저는 지금 뉴로메카가 상당히 강하게 매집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 최소한 지금 뉴로메카 30만원에서 50만원까지 목표가를 잡고 진행을 하려고 할 거거든요. 물론 지금까지 올랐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만 급등이 나오진 않아요. 분명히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래서 상승, 조정, 상승 이렇게 파동을 그릴 겁니다. 그래서 이 뒤에 나오는 상승 파동까지 같이 또 공략을 하셔야 되니까 010-4459-6279예요. 그래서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우리 뉴로메카 구독자분들도 이제 실시간으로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아셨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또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